가자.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얘들아, 그냥 약속 후로 세상이 돌아간다라는 건데 별거 어려운 건 없다, 얘들아. 너네가 조별 과제에도 약속을 하게 되면 그 친구가 나올 거고 사회에서 택시 손님이 너네한테 돈을 주겠다고 약속하니까 너네가 걔를 데려주는 거고 사장이 돈을 주겠다고 약속하니까 그 사람이 일을 하겠다는 거고. 근데 알고 보면은 전 우리 세상 전부 다 모든 게 다 사회든 뭐든 결혼이든 전부 다 다 약속으로 돌아간다라는 글이야. 그렇지? 그래서 약속이 중요하다 해서 1번 볼래, 얘들아. 약속에 대한 신뢰가 사회 체계를 형성하고 지탱한다 정도 아마 이해하면 될 거야, 얘들아. 일단 더 갈게, 얘들아. 쭉 가보자.
네.
간다, 얘들아. 약속은 얘들아, glue가 뭔데 이거?
풀.
풀이다. 근데 잡고 있다. 저거 원래 특이한이라고 저거 원래 특유의, 함께 특유의, 예, 특이한 인간의 형태, 사회 인생의 인간의 형태를 잡고 있는 풀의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약속이다. 맞지? 어, 괜찮다 이건 얘들아. 너네가 아침 8시 반까지 가야 되는 약속, 그것도 전부 다 약속이고 학교에. 그리고 약속은 하나 만든다. 개인이 얘들아, 오형식 챙기래. make 다음에 목적 보어 자리 형, make 다음에 목적 보어 자리 형. 그래서 predictable이랑 willing 전부 다 형용사로 나온 거 문법 잡아야 된다. 그래서 약속은 만든다. 개인의 행동이 예상 가능하도록 만든다. 그래서 선생님 뭐라 적어놨냐면 3시에 오겠지라고 적어놨다. 그렇지? 약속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의 행동이 예상이 가능하다, 얘들아. 근데 약속을 안 하면 그 사람의 행동이 예상이 당연히 불가능하지. 걔가 올지 안 올지 모르니까, 얘들아. 그래서 약속은 어, willing은 저었던 형용사, 얘들아.
willing이 형용사.
어, willing 형용사라 놔두세요, 얘들아. 더 갈게, 얘들아. 그래서 3시에 오겠지. 어, 뭐에 직면했을 때 얘들아, fluctuation이 뭐냐면 변동이다. 얘들아, 그들이 누구냐면 그들이 개인이다. 개인이다. 그 개인들의 욕구와 개인들의 흥미 사이에서 약간 흔들리는 경우에 직면했을 때도, 그렇게 직면했을 때도 개인의 행동이 예상 가능하게 해주는 게 바로 약속이다. 괜찮니? 충분히 마음적으로 흔들릴 수 있지. 그 흔들리는 걸 뭐라 표현했어? fluctuation이라고 표현했대 이거. 변동이 돼, 변동. 그렇지? 그리고 문장 끝나고 ing. 그렇게 함으로써 촉진한다. 뭘 촉진하냐면 얘들아, 계획도 촉진할 수 있고 조정도 된단다. 조정도. 공동의 행동의 조정도 이루어진단다. 근데 그게 뭘 포함하고 있냐면 거기다 적어놓을래? 조별 과제라고 적어놔라. Multiple agent가 뭐냐면 에이전트가 주체다. 다양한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는 공동의 행동이다. 그게 바로 조별 과제 같은 경우다. 그 조별 과제 같은 경우에 조정도 되고 그다음에 계획도 촉진할 수 있는 게 바로 전부 다 약속이다. 됐지? 약속이 없으면 조별 과제의 계획을 촉진을 어떻게 하고 조정을 어떻게 하는데, 얘들아. 그런 약속 덕분에 촉진할 수 있다 정도 이해하면 된다고. 괜찮니 이거? 됐죠? 여기 조별과제 하나만 이해하면 끝입니다. 그리고 에이전트 주체라는 거 이해해놓고 이 involve는 얘를 수식하는 거 정도 이해하면 되고 여기는 문장 끝나고 ing인 거고 나머지 어법은 이렇게 갈로 치면은 어법은 어려운 건 없었다. 더 갈게. 게다가 얘가 약속은 만든다. 개인이 기꺼이 뭐뭐 하도록 만든다. 어떻게 만드는데? perform하면 여기 중요하대. 수행하게 만드는데 그들이 얘가 otherwise 적어놓고 네모 쳐놓고 그렇지 않으면 그러니까 약속하지 않으면이라고 적어놔. 그들이 약속하지 않으면 수행하지 않았을 행동도 다시 기꺼이 하게 만드는 게 약속이야. 괜찮니 이거? Otherwise가 뜻이 뭐냐면 다시 한번 더 그렇지 않으면인데 약속하지 않았다 하면 이 말이다. 않았다 하면 그들은 할 거야, 안 할 거야? 그들은 안 하는 행동도 기꺼이 뭐 하게 만들게? 하게 만든다 정도입니다. 혹시나 일단 본인이 이거 서술형이 들어간다면 요 문장은 서술형을 적을 수 있어야 하는데 조그만하게 서술형이라고 적어놔리. 만약에 학교에서 서술형 시험 범위에 모의고사가 들어가면 이 문장은 꼭 적을 수 있어야 한다. Otherwise 위치 잘 기억해놓고 가정법의 냄새가 있으니까 얘들아.
됐니 이거? 어. 다시 한 번 더 얘들아. 서술형 냄새가 있으면 이건 꼭 적을 수 있어야 돼. 오형식이랑 otherwise가 너무 좋아. they는 전부 다 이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이야. 여기다 themselves 적지 말고 막 이상한 거 themselves 막 이런 거. 아, 여기 themselves 들어갈 리가 없죠. 주어 자리니까. 됐죠? 예를 들어간다. 더 갈게. 이제 택시 드라이버가 잘 봐. 손님을 그의 손님을 태웠어. 그리고 이동시켜. 그들이 누구겠니 얘들아? 누구를 이동시키겠니? 손님을 이동시키겠지. 일단 내용 일치 문제 할 때도 그렇고 문법 할 때도 그게 his 나오면 안 된다. 여기 누가 원하는 장소에 이동시켜줘야 돼. 손님은 손님이 원하는 장소에 가야겠지. 그래서 손님이 원하는 장소에 택시 드라이버는 데려다 준다 정도 이해하면 된다. 괜찮니? 근데 그 이유를 잘 들어라. 요거 빈칸 추론 문제 나올 수 있다. 빈칸 추론 문제. 이 그들이 누구냐면 손님들이 일단 be committed to, to는 보통 전치사지. 그래서 여기 ing디. 그치? 그 택시 드라이버에게 후에 서비스 동안 서비스 하고 나서 끝에 끝부분에서 거의 끝날 때쯤에 택시 드라이버에게 돈을 주겠다라고 약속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런 행동을 하고 이 사람은 이런 행동을 한 거다. 괜찮니? 누가 누구에게 약속한 그 주체를 알아야 된다. 누가 누구에게 약속했게? 손님이 택시 드라이버에게 다 데려다 주면 돈을 주겠다고 약속을 해서 손님이 아니라 택시 드라이버가 이런 행동을 한 거다 이거. 이 두 사이의 관계를 이해해 얘들아. 알겠지? 요거 꽤 중요하다 얘들아. 그리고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그리고 요번에 일꾼이 있다. 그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인데 특이하게도 이 사람은 여자였다. 이거 편견이다 얘들아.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 무조건 남자는 아니지 얘들아. 아무튼 그 사람은 수행한다. 그녀의 일을 수행하는데 매일마다 수행하네. 왜냐하면 여기도 잘 봐라. 그녀의 사장이다 얘들아. ER이니까 직접 하는 거지. EE면 당하는 거고. 요거 조심해라. EE는 직원이고 ER은 그거지 사장이지. 사장이 노란색 했거든. 만들었거든. 믿을 수 있는 그 뭐냐 약속을 했거든. 근데 무슨 약속이냐면 이때는 to부정사 형사용법으로 그냥 보면 되더라. 뭐 할 약속이 얘들아? To pay 지불하겠다라는 거야. 그녀에게 뭘 지불하냐면 또 달 끝에 이게 바로 월급 주는 거지. 사장이 직원한테 월급 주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직원이 그녀의 일을 하는 거지. 요 관계를 꼭 이해해. 그래서 여기 화살표 이해했냐? 누가 누구에게 약속했다고? 손님이 택시 드라이버에게 돈 주겠다고 약속. 사장이 얘한테 뭐 돈 주겠다고 약속. 이래서 이런 일이 발생한 거 정도 이해하면 된다. 괜찮니? 인물관계 이해해놓고. 여기는 to 부정사로 이해하면 되고 얘 같은 경우는 전치사로 이해하면 된다. 요거 좀 특이했디. 됐지? 어법 챙길 때고 챙기고 마무리 갈게. 실제로 아 근데 얘들아 여기는 진짜 어렵다. 잠깐만 스탑할게. 가볼게요. 어렵습니다. 쉿, 쉿. 가보세요 얘들아. 실제로 택시 드라이버랑 그 다음에 거기서 일하는 사람이 기꺼이 얘들아 기꺼이 뭐 할 거야 얘들아? accept 받아들이지? 뭘 받아들여? 돈을 지불로 받아들여. 근데 오직 뭐 때문이냐면 얘들아 잘 들어. 그냥 사회 전체가 그 종이 쪼가리가 돈이라는 것을 약속해 주기 때문에 그냥 받아들인다로 전체를 이해하면 된다.
쌤 방금 말한 거 이해했니? 다시 사회 특히 얘들아 무슨 이냐면 다른 주체들의 네트워크인데 그 네트워크가 주목할 만한 거 중앙은행 있지? 우리나라에서 딱 정해준 그 중앙은행 같은 애들이 헌신했거든. 여러 가지 조치를 한번 제가 취해 볼게요. 지금 얘기 중인 in question, 지금 얘기 중인 이 currency 하면 화폐 돈이거든. 그 돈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린 자꾸 여러 가지 노력 중이에요. 그러니까 이 종이 쪼가리는 돈이라고 약속을 주변에서 분위기를 만들어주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과 이 사람이 돈을 뭐라고 받아들일 수 있게 payment라고 기꺼이 받아들인다. 결론 얘네가 돈을 이렇게 받아서 일하는 이유도 사실은 사회적 뒷배경에서 저 종이 쪼가리가 돈이라는 것을 유지하려고 노력 중이기 때문에 얘네가 payment라고 돈을 받아들인다 이해하면 된다고. 쌤 방금 말한 거 이해했니 이거? 좀 어렵다. 그다 적어놔라. 그래서 돈을 받는 이유는 다 뭐 때문이라고? 또 약속 때문이라고. 근데 그 약속을 돈이 돈이라고 약속해주고 뒤에서 노력하는 이 애들이 누구라고? 또 network of the other agency인데 그게 바로 central bank 중앙은행이라고 하더라. 됐니 이거? 여기 잘 이해해야 된다 이게요. 됐어요? 좀만 더 가볼게요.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노력 중이다 이러면 되죠 얘들아. 그렇죠? 뭐 주식 뭐 어디 하든 뭐 하든 뭐 하든 뭐 은행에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돈을 유지하려고 노력한다 이 말이에요 얘들아. 더 갈게요. 그러므로 사회의 물건들, 사회의 그런 기관들, 제도들, such as 뭐와 같은 직업이나 돈이나 정부나 과학적 협력, 그리고 심지어 선생님, 결혼, 생활 전부 다 의존한다. 그들의 시작과 그들의 안정성을 위해서 갈로치고 어디에 의존하냐? 약속의 신뢰성에 의존하고 있다면 사회 전부는 다 뭐에 따라 의존하고 있다고? 정부도 약속이고 과학적 협력도 약속이고 전부 다 뭐는 사회적 그냥 물건들, 사회적 제도들, 그냥 직업 전부 다 약속이라고. 계약하고 얘들아. 사회가 돌아가는 건 전부 다 약속의 신뢰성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하면 된다고. 괜찮니 이거?
네.
여기 부분이 어렸으니까 이해해 놓으면 되고 어법은 이렇게 갈로를 치면서 depend upon이었다. 그래서 depend on으로 이해하면 되고 요것도 마찬가지 be committed to 할 때 to 전치사였다. 그래서 taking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요거는 지금 얘기 중인 in question 논쟁 중인 지금 얘기 중인 돈이라고 얘기하면 될 거고 그거를 sustain 유지하는 느낌이니 버리는 거 아니지 얘들아. 얘를 유지하려고 노력 중이기 때문에 우리는 돈을 payment라고 받아들이는 게 저게 약속이 되더라. 이렇게 얘기하면 아마 전체 글은 괜찮을 거다. 뿅.